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동남아 한복판에서 한 나라의 최고 지도부를 향한 섬뜩한 계획이 터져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분쟁의 방아쇠로 지목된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무기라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최근 캄보디아가 태국을 향해 믿을 수 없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태국군이 캄보디아 고위 관료들을 겨냥한 특정 군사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작전의 핵심 무기로 지목된 것이 바로 한국산 KGGB였습니다. 왜 하필 한국의 KGGB였을까요? 그거 그냥 GPS 유도폭탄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이건 단순한 폭탄이 아닙니다. 전투기에서 발사되는 순간 수십 킬로미터 밖에 창문 크기만한 목표물까지 오차 없이 초정밀 타격이 가능한 무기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최근 태국이 이 KGGB를 추가로 사들이고 심지어 지도자의 거주지 좌표까지 확보하려 했다는 첩보가 공개되자 아세안 회원국들이 긴급회의를 소집했고 말레이시아까지 중재에 나섰습니다. 이 사태를 지켜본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경악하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제 한국의 무기는 단순한 수출품이 아니라 동남아의 외교 지형을 뒤흔들고 강대국들조차 긴장시키는 분쟁의 핵심 변수가 되었다라고 말이죠. 이제 전 세계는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전쟁의 승패를 바꾸고 싶다면 문을 두드려야 할 곳은 오직 단 하나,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